안녕하세요. 통신사 유튜버 세자마마입니다. 요즘 네이버 지식인에 이런 질문들이 정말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특판팀에서 Z폴드7이랑 아이폰17을 50%나 할인해준다고 했다. 이런 식으로 보상기변 전화를 받았는데 교체해도 되나요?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대부분 실구매가 사기입니다. 섣불리 구매 결정하시면 안 되시고 이미 개통하신 분들은 사실 확인 후 빠르게 개통 취소 작업을 진행해 주셔야 됩니다. 핸드폰 실구매가 사기란 핸드폰 가격이 굉장히 저렴한 것처럼 홍보하지만 사실은 소비자가 모르는 계약 조건이 교묘하게 많이 숨어져 있는 가입 조건을 뜻합니다. 분명 없을 거라 했던 반납 조건이나 제휴카드 또는 기타 조건 등이 숨어있는 판매 방식인 거죠. 이런 실구매가 사기 업체는 어떻게 구분할 수 있나요? 이렇게 실구매가 상담을 하는 업체는 매번 상담 방식이 달라지는데요. 그래도 공통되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건 바로 정확한 계약 조건이 정리된 견적서를 보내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잠시 핸드폰 가격이 만들어지는 과정 짧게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이 개통하시는 핸드폰 기계값은 다음과 같이 만들어집니다. 핸드폰 출고 가격에서 약정 혜택을 할인받고 판매처 추가 지원금을 받으면 여러분들이 구매하는 핸드폰 가격이 만들어집니다. 단순히 뺄셈 두 번만 하면 되는 거예요. 간단하지 않나요? 그냥 출고 가격에서 약정 혜택과 추가 지원금만 빼면 끝입니다. 그런데 TM, 본인들을 특판업체라 광고하는 업체들은 이 간단한 내용이 정리된 견적서를 소비자에게 공개하지 않습니다. 공개하는 순간 본인들이 실구매가 상담을 했다는 게 탄로나니까요. 그러니 핸드폰 사기 계약을 피하기 위해선 개통 전 구매 조건이 정리된 견적서를 꼭 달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견적서를 보신 뒤 실제로 할인해주는 업체가 맞다면 계약하시면 되시고, 거짓이었다면 계약 취소하시거나 이미 핸드폰을 개통하셨다면 계약 조건을 안내받지 못했다는 근거를 통해 핸드폰 개통 취소를 요청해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짧았지만 조금이라도 유익했던 영상이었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번에도 소비자분들에게 도움될 수도 있는 자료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